오늘 수요기도회의 시간, 예전과 같이 에스겔서의 말씀, 오늘 15장 짧은 말씀입니다. 저희가 살펴보고 또 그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자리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수요일마다 에스겔서의 내용을 나누고 있는데 에스겔서의 내용이 굉장히 무겁다고 하는 것, 이제까지 그런 말씀이 쭉 전개되어져 왔다고 하는 것을 아마 기억하실 것입니다. 8장부터 11장까지 이제 바벨론에 있는 에스겔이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에 가서, 특별히 성전에 가서 그 타락상, 성전에서도 우상을 섬기는 그런 것을 보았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을 떠나시는 것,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환상 가운데 보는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 그 중심인 예루살렘, 또 그 중심인 성전, 그곳에서 그 안에서 다른 우상을 섬긴다. 끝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떠나시는 이제 그런 것, 저희가 이제 에스겔서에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장부터 이제 바벨론 이제 포로 공동체, 이제 그 환상에서 다시 돌아온 에스겔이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의 멸망에 대해서 계속 이제 선포한 메시지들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12장에서는 이제 상징 행위들을 통해서 지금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도 예루살렘에 가고 싶어 하지만 그들 다 멸망당하고 그리고 다 포로로 잡혀오게 될 것이다. 이제 이런 내용을 말씀해 주셨고요. 또 13장에서는 이런 이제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이 되어지는데 이제 중요한 한 축을 차지하는 이 선지자들, 그 중에서 거짓 선지자들, 또 여자 예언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거짓 예언자들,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살펴본 14장에서는 하나님 앞에 선지자에게 나와서 무엇인가를 물어본다고 하지만 사실은 그 속에 우상이 있고 죄악의 걸림돌이 있는 이런 사람들, 그런 내용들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으신다. 그들 하나님께서 더 심판하시고 벌하신다. 이런 내용을 알려주는 것이 이제 에스겔서의 내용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이곳의 어떤 타락상과 하나님의 떠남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전체적인 역사의 어두움, 그 다음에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선지자들의 흐트러짐, 그리고 백성의 지도자들, 우상 숭배하는 우상이 그 마음속에 있는 사람들이 에스겔 앞에 나온 장로들이었죠. 백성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마저도 하나님께서 오히려 심판하실 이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 이제 어찌할 수 없는, 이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알려주는 것이 지금 이제 에스겔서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제 그런 말씀의 연장인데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서 흐트러진 그 예루살렘을 이제 불탄 포도나무에 비유하면서 주시는 그런 말씀을 저희가 대할 수 있습니다. 뭐 짧은 내용이기 때문에요. 본문 뭐 간단히 다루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본문을 통해서 기도드릴 것은 많습니다. 몇 가지 제목을 가지고 저희가 기도드리고 또 오늘 기도는 그렇게 끝난다 하더라도요. 오늘 본문은 마음에 두셔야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이제 8절까지니까 뭐 저희가 한 절 한 절 봐도 되는데요. 그래서 좀 차분하게 보면은요. 1절과 2절 이렇게 보시면 하나님께서 하나의 질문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라 질문하십니까? 2절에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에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 포도나무 실제로 보신 일들이 있으시죠? 뭐 저도 본 일이 있습니다. 또 제가 농촌 출신이기도 하고, 그러나 이제 뭐 과수원하는 그런 쪽은 아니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또 본가가 농촌 쪽에 계속 있었기 때문에 움직이다 보면 이제 포도 농장 뭐 이런 부분을 차로 지나가면서 이렇게 본 기억들이 있습니다. 포도나무 그렇게 높지 않죠. 뭐 제 키 정도 되어지는 어떤 그 정도 높이, 조금 더 높거나 뭐 그 정도 높이에서 그 다음에 이제 포도들이 달려있는 이제 그런 것들, 제가 이제 기억에 남아있는 이제 포도나무의 그 모습들인데요. 지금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숲속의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무엇입니까? 답이 뭐죠? 포도나무가 다른 것보다 나은 것은 거기서 포도 열매가 맺힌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포도를 가지고 포도 열매를 먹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배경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뭐 생활에도 그렇고 예식에도 그렇고 한 그들의 생활에 밀접하게 관계되어지는 포도주를 만드는 것. 이제 이것이 그래서 포도 열매가 맺히고 그 포도 열매로 이렇게 나가니까요. 포도나무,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포도 열매를 맺는 것이죠. 에스겔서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사야서나 또 예레미야서를 볼 때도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로 이렇게 비유하는 것들이 있죠.
저희가 이렇게 세 선지서들을 보다 보면은요, 오늘 살펴보는 에스겔서가 가장 좀 심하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가장 이제 타락한 그 부분을 지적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요. 이사야서 이런 쪽은 그렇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고 그래서 좋은 어떤 그런 포도를 기대했는데, 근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것입니까? 들포도, 아주 가장 가치 없는, 아무런 상품성도 없는 그런 어떤 이제 포도를 맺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포도원을 허신다. 이제 이런 이제 비유들이 다른 이제 선지서에 들어가 있는데요. 오늘 이제 에스겔서 가장 좀 심한 말씀을 주시는데, 지금 이제 질문입니다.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모든 사람이 생각하겠죠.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통해서 이제 그것이 이제 핵심이죠. 이제 그 이제 뻔한 질문을 왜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에게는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포도나무라고 하면 거기에서 지금 포도 열매가 열리는 것입니까? 안 열리는 것입니까? 이것 제대로 된 포도나무가 안 열리는 것입니다. 그런 배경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3절에 다시 이제 질문을 하십니다. 이거는 포도나무는 포도나무인데 포도를 못 맺는 포도나무라는 것입니다. 열매를 못 맺는 포도나무. 이건 그냥 맺힌다 하더라도 그거 그냥 포도주를 만들고 이렇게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저질 포도, 그냥 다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을 맺는 포도나무라고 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이제 그런 상황을 배경으로 두고 말씀하십니다. 3절 뭐라고 하십니까? 그 포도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포도나무, 이게 어떤 무엇인가를 제조할 수 있는 가구를 제조하거나 뭐 어떤 그 집안에 필요한 어떤 아니면 어떤 공적인 일들에 필요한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제목으로 포도나무가 이게 관계가 될 수 있습니까? 이거 안 되죠. 제가 목공이나 이런 거 잘 모르지만 뭐 시골에 교회 좀 있고 그럴 때는 뭐 저도 이제 저 그런 거 만드는 걸 좋아해가지고 뭐 교회에서 교회 그 바깥에 있는 간판에다가 뭘 이렇게 걸고 이러는 것이 있다고 하면 뭐 제가 직접 만들기도 하고 뭐 이제 그런 것들 저도 이제 만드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곤 하는데요. 근데 포도나무가 제 기억 속에 있는 것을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뭐 꾸불꾸불하고요.
일단은 뭔가 제조해 쓰려고 하면 곧게 있어야죠. 곧게. 나무의 뭐 무름과 강도 뭐 이런 것들 두 번째 친다 하더라도 일단은 곧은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지 그 부분을 가지고 뭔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포도나무는 그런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보면 백향목 같은 것들, 뭐 이거 성전 지을 때 쓰는 이런 것들, 널판지가 나오기도 하고 뭐 이제 이런 것들은 그 나무 저희가 이렇게 모양만 봐도 저건 무엇에 쓸 수 있다 딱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포도나무는 이거 무엇을 제조하는데 못 쓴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도 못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제 포도나무 가지고는 제조하거나 생활의 다른 부분에 쓸 수 있는 데가 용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도 열매 맺는 것 외에는 포도나무는 쓸데없다는 것입니다. 단지 쓸데가 있다고 하면 어느 데랍니까? 그 다음에 4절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다. 그러니까 포도나무 가지 그거 갖다가 이제 저희가 신약에서도 보면 이제 아버지가 농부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줄기면 우리는 가지라고 할 때 그 가지 가운데 이제 만약 열매를 못 맺는 가지라고 하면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가지치는 이런 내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가지친 내용들, 그 쳐진 가지들 이런 것들은 다 모아다가 땔감으로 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포도원 자체가 아예 그 제대로 포도를 못 맺는다 그러면 그 포도원 다 그냥 황폐하게 해버리면서 나무들 다 절단해서 그 다음에 이제 땔감으로 쓸 수 있겠죠. 땔감 하니까 이전 교회 저희가 생각이 되는데요. 가을이 되면 남선교회 우리 장로님들 또 안수 집사님들 중심이 돼가지고는 교회 주위에 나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경을 위한 것들은 늘 이렇게 하고요. 근데 이제 큰 나무들, 이제 그 나무들도 이제 봄, 가을, 특별히 이제 가을에는 대대적으로 한번 다 장비들까지 동원해 하셔서는 가지치기들을 다 하고 이제 그러시면서 나무들을 대대적으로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건 모으니까 굉장히 많았습니다. 많은 것, 이제 그런 것들을 소각하고 이러려고 하면 잘못하면 이제 소방서에서 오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이제 어떤 그런 이제 관계들 속에서 이제 이게 처리를 하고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그것들을 절단해 놓고 이러니까요. 예, <laughs> 불 태워버리면 조금 마른 다음에 타면 그거, 예. 그때 엄청난 나무 덩이였는데 나무들 이제 가지들 친 게 많았는데 어쨌든 이제 결국 교회에서 그거를 이제 다 공적으로 어쨌든 그걸 다 태웠는데 나중에 다 타고 나니까 정말 그 재만 남는데요. 그 흔적하고 불에 땔감으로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포도나무 땔감으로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다. 포도나무가 포도를 못 맺으면은요, 그거 다른 데 쓸 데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땔감으로 쓸 수밖에 없다. 그런데 지금 예루살렘은 이제 이렇게 해서 땔감으로 쓸 수밖에 없다는 말씀인데요. 근데 그 포도나무가 또 어떻다는 것입니까? 그 다음에 보시면은요. 그 자체로도 그냥 땔감으로 쓸 수밖에 없는 나무인데 4절을 보면 그 상황이 더 안타깝습니다. 어떻습니까? 불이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다. 예, 포도나무로 어쨌든 이제 무슨 토막을 낸 어떤 가지라든가 줄기라든가 그런데 그것 그냥 온전히 있어도 그 뭐 꾸불꾸불하고 뭐 그 어떤 그 부분 어떤 그 뭐 제조에 적합하지 않은 것인데 그나마도 어떻다는 것입니까? 양쪽 끝은 이게 불이 다 살라버렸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마저도 불이 일정 부분 타가지고 불에 그른 어떤 그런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어디다 쓸 수 있습니까? <laughs> 이건 그야말로 땔감이죠. 땔감 중에서도 이건 뭐 그냥 포도나무 중에 어떤 것들을 잠깐 가서 뭔가 그냥 다른 용도로 쓴다 하더라도 근데 뭐 제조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뭔가 뭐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용될 수 있는 것이 뭐 그래도 이제 찾으려고 하면 있다고 한다 하더라도 양쪽 끝이 불이 사르고 가운데마저도 불이 태워졌다고 하면 그건 정말 아무것도 쓸데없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이 있다고 하면 무엇에 소용이 있겠느냐. 5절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살라지고 탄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 그렇죠. 예, 양쪽에 불이 사라져가지고 그 검게 그을러 있고 가운데마저도 그렇다. 손으로 잡기도 그렇고요. 이건 정말 아무데도 쓸데없습니다. 이건 정말 그냥 땔감으로 그냥 태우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건 그냥 끝난 것이죠. 지금 이제 이때 왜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까? 예루살렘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부터 쭉 말씀이 오다가 지금 예루살렘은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소망이 없는 것이죠. 6절 보시면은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수풀 가운데 있는 포도나무를 불에 던질 땔감이 되게 한 것 같이 예루살렘 주민도 그같이 할지라.
예, 이 포도나무, 근데 그것도 가지를 맺지 않아서 불에 던질 땔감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나무들. 그게 예루살렘하고 지금 똑같다는 것입니다. 7절 내가 그들을 대적한즉 그들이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아리라. 지금 이제 바벨론 2차 침공 때 잡혀온 에스겔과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 어떻습니까? 그 사람들은 이미 한번 이미 와 있죠. 그리고 예루살렘도 어떻습니까? 이미 느부갓네살이 605년에 뭐 다니엘과 같은 사람들 잡아갔고요. 597년에 그 다음에 이제 에스겔과 이런 사람들 잡아가서 이미 살라질 만큼 살라졌죠. 이미 뭐 나라로서의 어떤 온전한 위신 같은 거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가운데 있는 것이 예루살렘인데, 거기다가 뭐 성전도 지금 하나님 영광도 다 떠났죠. 예루살렘 그 상황입니다. 이제 하나 남은 게 무엇입니까? 느부갓네살이 587년 와서 이제 다 그냥 끝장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은요, 정말 아무데도 쓸데없는 포도나무와 불에 탈 땔감밖에 안 되는 그런 어떤 포도나무 같고요. 거기다가 지금 상황을 보면 다 불에 살라지고 뭐 가운데도 어떻고 그런 상황에 있는 것이 예루살렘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조금 뭐 이 가운데서 뭐 어떻게 움직여서 불에서 조금 나온다 뭐 어떻다 해서라도 하나님이 그거 더 이상 쓸 데가 없습니다. 그냥 다시 그냥 불에 던질 수밖에 없는. 양쪽이 불에 살라지는 건 어떻습니까? 이미 불에 들어갔다가 좀 나왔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써줄 수 있습니까? 다시 불에 집어넣을 수밖에 없는 게 예루살렘. 예루살렘 끝이라는 것입니다. 8절 내가 그 땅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범법함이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은 끝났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그 하나님의 법을, 율법을 어기는 범법함 때문에 예루살렘 끝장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땅 황폐하게 하신다. 거기서 뭔가 조금 뭐 어렵해서 나온다 하더라도 너희들은 그냥 불에 탄, 양쪽이 다 사르고 가운데도 불에 탄 그런 어떤 땔감에나 적합한 포도나무이기 때문에 다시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냥 끝났다. 그냥 땔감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지금 예루살렘을 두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무너무 사실은 어떻습니까? 무섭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무섭다. 이사야서, 예레미야서보다 에스겔에서 지금 이 포도나무를 가지고 예루살렘을 비유하는 것을 보면 이건 정말 조금도 이제 뭔가 희망을 볼 수 없는 그런 어떤 하나님의 심판이 앞에 있다고 하는 것을 딱 얘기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면서 우리 마음에 좀 더 아픈 것은 무엇입니까? 이 7절 후반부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그 불에서 나와도 불이 그들을 사르리니 이렇게 딱 얘기하시면서요. 결국은 예루살렘은 다 불에 살라질 수밖에 없는 땔감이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그들을 대적할 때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지금 예루살렘은 땔감이라고 하는 어떤 그 정말 비참한 상황으로 불에 타서 다 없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예루살렘, 그들이 이렇게 망하는 것을 통해서 무슨 일이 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너희도 알고 사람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아는 일들이 이 일을 통해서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사람들이, 또 우리가 어떤 것을 통해서 알아야 됩니까? 좋으신 하나님이 좋으신 것을 주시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이 있고 뭔가 잘 되는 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알게 되는 게 정상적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예루살렘은 이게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법함으로, 잘못 나아감으로 인해서 포도나무가 맺어야 할 포도송이는 하나, 좋은 포도송이는 하나도 안 맺고 이건 지금 땔감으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가지고는 이들은 땔감이 되어져서 이렇게 벌받는 것으로, 다 태워지는 것으로, 황폐하게 되어지는 것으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일을 이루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러니까 신앙이 잘못 가면은요, 어떻습니까? 주변 분들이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저기는 어떤 경우에 저기는 잘 되는데요. 잘 되는 걸 보고 하나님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생각하기에 저기는 분명히 바르지 못한 곳인데 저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이 정의의 하나님이신데 근데 어떻게 저기가 잘 되지? 이러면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는 뭔가 하나님이라고 근데 안 됩니다. 막 무너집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걸 보고서요. <laughs> 어떤 분들은 아, 하나님 살아계시는 게 맞아. 그러니까 저기는 저렇게 망하는 거야. 저기가 저렇게 무너지는 것을 보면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은 만홀히 여기시는 분이 아니야. 하나님을 가볍게 보면 안 돼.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저희가 후자의 대상이 되면 어떻습니까? 비참한 것입니다. 이거는 참 어려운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되죠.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뭔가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고 잘 되는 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 어떤 분이시지? 이렇게 알게 되어야 되죠. 근데 지금 이 에스겔서, 그 다음에 예레미야서, 그 다음에 이제 선지서들을 보면 지금 멸망을 앞두고 있는 예루살렘과 유다, 여기는요, 멸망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줄 알게 되는 그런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무겁지만 저희가 기억해야 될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과는 어떤 게 해당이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으로 인정하셨습니까? 안 하셨죠. 예루살렘 성전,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어야 하는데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하시면서 거기 그 안에 들어와 있는 그 상인들, 환전상들 다 쫓아내시고 그리고 이제 정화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이렇게 한 차례 쓸고 나가신다고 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바로 섰습니까? 예수님 그때 그 서슬에 그때만 딱 그랬겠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하신 그 당시 그 예루살렘 성전이 그렇게 했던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뭐 공회원들, 이들 그것 다 그대로 다 이제 유지시켰을 것이고요. 어떻게 됩니까? AD 70년에 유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멸망당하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사라지지 않습니까? 성전 다 무너져 버렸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을 저희가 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전을 보시면서, 그리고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예수님 우시지 않습니까? 저희가 AD 70년에 있게 되어지는 그 예루살렘의 멸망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이 복음서 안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다 통하는 내용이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에게도 통하겠죠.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줄을 정말 제대로 알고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고 회개할 부분 회개하고 바르게 나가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불에 태워버릴 땔감처럼 여겨서 태워버리신다. 그리고 그렇게 태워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이 참 이런 메시지를 선포했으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듣기 싫어합니까? 이제 그거는 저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근데 <laughs> 성경에서 그런 메시지 빼버리면은요, 성경이 아니죠. 또 예수님, 저희가 예수님을 너무 좋게만 생각하시는데요. 성경 그냥 찬찬히 읽어보십시오. 예수님 엄하시지 않습니까? 분명하시지 않습니까? 옳은 것과 그른 것 분명히 나누시고요. 불의한 것과 절대로 예수님께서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요, 그 구원이 임하고 엄청나게 좋지만요, 그렇지 않으면 심판이라고 그냥 딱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가르치심이고 그렇게 나아가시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이런 부분을 생각할 때 오늘 본문이 무거워도 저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하는 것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계속 그냥 <laughs> 무거운 말씀들만 이제 계속 연이어져서 죄송한데요. 근데 본문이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런 본문 저희가 알고 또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 저희들도 이렇게 살펴보면은요, 우리의 삶에서 여러 가지 저희가 상황들을 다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뭔가 무너진 일들도 있고 또 하나님께서 살려주신 일들도 있고 하는데요. 그것 이렇게 성경에서 무너지는 것과도 연관시켜 보시고 다 그러시면은요, 많은 부분이 아마 해석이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보게 될 때 우리 속에 기도 제목이 자연히 다가오게 되죠. 하나님, 이런 것에서는 멀어지게 하시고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로 하나님이 알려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의 제목이 우리에게 자연히 있게 되는 것 저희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예루살렘, 지금 이게 이 포도나무인데요. 포도나무를 근데 열매를 못 맺는 포도나무입니다. 그래서 이건 땔감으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진 것이 예루살렘, 이스라엘 사람들이다. 그것도 그나마도 양쪽이 다 불에 살라지고 가운데도 불에 살라져가지고는 그야말로 그냥 온전해도 제조해도 못, 아무데도 쓸데없는데 그렇게 되어가지고는 정말 땔감으로 쓸 수밖에 없는 게 예루살렘이다. 지금 우리들 중에 누구라도요, 또 어떤 교회라도요, 어떤 단체라도요, 이런 상황에 들어가 있다고 하면요, 그럼 끝입니다. 심각한 것입니다. 이제 이런 일이 있지 않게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 다시 생각하면서 저희들이 잠시 같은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으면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저희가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일단 개인부터 시작하죠. 우리가 성도 아닙니까? 또 우리 가정, 성도와 가정 저희가 생각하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 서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포도나무라고 하면 포도가 <laughs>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만 잔뜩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뭔가 하는 일들이 막히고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는 절대로 안 되겠죠. 오늘 그 부분 생각하면서 저희가 먼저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로서 우리의 삶에 있어야 할 그러한 것들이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예수님 생각하면 예수님이 공생애에 나서실 때, 또 나중에 공생애 후반부인 변화산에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성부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런 말씀들 주지 않습니까? 주님이 보시면서 기뻐한다.
사랑하고 기뻐한다. 이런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겠죠. 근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 참 곤란한 것입니다. 제가 첫 번째 기도 제목, 하나님, 우리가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네가 하는 일을 보니까 기쁘다. 내가 너의 하는 일에 은혜로 함께하겠다. 이런 말씀 주시는 우리 개인, 우리 가정의 신앙생활이 되게 해주십시오. 첫 번째 기도의 제목으로 저희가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